민주당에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까? 도대체 민주당 입장이 뭡니까? 병립형 비례대표제입니까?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까? 선거는 승부다. 이상적인 주장으로 멋있게 지면 무슨 소용 있겠냐 하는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말씀은 병립형을 하자는 말씀입니까? 제가 민주당의 내부 사항까지 시시콜콜하게 따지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속히 비례대표제에 대한 입장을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아까 이제 민주당이 먼저 정해달라고 하셨는데 사실 문제가 발단은 국민의힘이 이제 회귀하자는 입장을 고수하게 되면서 사실 민주당 당론이었던 이 가이드라인이죠. 240대 60 연동형 비례. 이제 협상이 진척이 전혀 안 된 것입니다.
위성정당 방지법이 최우선적으로 논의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위성정당 방지 장치를 마련해서 선거의 비례성을 높이는 준연동형 비례제를 유지하라는 것이 바로 헌재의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개선책으로 제1방안으로 논의되고 있는 것이 위성정당 금지법입니다. 따라서
선거제는 병립형으로 이제 굳어진 건가요? 그러면 결정이?
안녕하세요. 계속 뭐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국민의 뜻도, 우리 당원들의 의지도, 또 우리 의원님들의 의견도 다양하게 모아볼 생각이고 현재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하는 것이 정의당의 희망입니다. 먼저 잘 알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만약 병립형으로 가게 된다면은 지금 득표율이나 실제 진행하는 연합신당의
저희가 지금 병립형이냐 준연동형이냐에 따라서 지금 이 원칙이 달라져서는 안 된다고 저희는 생각하고요. 제가 아는 한 진보정당의 문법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3지대 논의에 있는 많은 플레이어들이 1지대, 2지대로 이렇게 회귀할 것 같은 개방적 자세를 늘 가지고 계신 반면 저희는 3지대에 늘 이대로 있죠. 그런 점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저희 당원 설문조사 결과 진보 정당이 이만큼 위기입니다. 네, 암울하고요. 네. <laughs> 어둡습니다. 어둡지만 빛이 보이니까 이제 금방 이렇게 밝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